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일월 삼십일 금요일이고요. 자, 지금 미래에셋증권을 보시게 되면 오늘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은요, 제가 저번 라이브 방송에서부터 지금 요 스페이스X에 이천억 원을 투자하게 되면서 스페이스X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미래에셋이 보유한 지분 평가 이익도 지금 현재 육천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면서 뿐만 아니라 요 정부의 삼 차 상법 개정안인 자사주 소각 의무화로 인해서 증권주들이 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래에셋증권도 주, 어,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현재 가족분들 오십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미리부터 매도하셔가지고 지금 수익 지켜만 보고 계셨던 저희 가족분들 우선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이 차 매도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미래에셋증권은요, 지금 요 스페이스X에 이천억 이상을 투자하게 되면서 지금 요 스페이스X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미래에셋이 보유한 요 지분 평가 이익만 이천억에서 지금 육천억 이상으로 달할 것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요 스페이스X가 이천이십육 년 중하순을 목표로 해서요, 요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준비하면서 상승 모멘텀은 계속해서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정부의 삼 차 개정 법안인 자사주 소각 의무화로 인해서 지금 증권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미래에셋증권이 지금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요. 지금 구간에서 변동성 살짝 보여줬다가 현재 우리나라 이재, 이재명 대통령이 삼 차 상법 개정안 관련해서 지금 빨리 시행하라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월 초 중순에 요 삼 차 상법 개정안 시행일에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요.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이렇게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주는 이번 삼 차 상법 개정안 시행일과 그리고 나는 미래에셋증권 지금이라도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만 이천삼백 원인데요. 지금 구간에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지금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변동성이 살짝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제가 여러분들이 어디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다시 한번 요 삼 차 상법, 어, 상법 개정안 시행일에 맞춰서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이 라이브 방송 좀 실시간으로는 시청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 미래에셋증권 할 때 요 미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나는 미래에셋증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하고 싶다. 그런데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어디서 매수 들어가셔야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는 이번 삼 차 상법 개정안 시행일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오늘 이렇게 윗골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가 변동성 조금 더 보여주다가 이번 정부의 삼 차 개정안 시행일에 맞춰서 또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서 주가 한 방에 또 치고 올라갈 건데요. 하지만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이요, 이 수익을요, 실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주가가 아무리 이렇게 상승이 나와도요, 여러분들이 이 매도를 하지 않아 주시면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돈은요, 단지 이 사이버 머니에 불과합니다. 모든 주가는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하락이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미래에셋증권 아직은 매도할 타점 아닙니다. 지금 구간에서 주가 변동성 조금 더 보여주다가 이번 정부의 요 삼 차 상법 개정안 시행일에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 줄 건데요. 자, 그런데 이번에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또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요 시행일 일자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번엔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미래에셋증권 할 때 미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이렇게 주가 변동성 나와주고 있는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고 싶긴 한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직 모멘텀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현재 사만 사천육백 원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 최소 오만 원까지는 넘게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들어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요 삼 차 개정안 시행일에 맞춰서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이 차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그리고 요 시행일, 요 날짜까지 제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문자 참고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요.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이천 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